믿을 수 없는 소식, 윤석열 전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동시 구속 가능성이 대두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지원 의원이 유월 이십오일 와이티엔 라디오에서 두 사람은 빠른 시일 내 동시에 구속돼야 한다고 강하게 주장했어요. 최근 내란 특검팀이 윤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청구했으나 법원은 유월 이십사일 기각했고 윤 전 대통령은 유월 이십팔일 특검 출석 의사를 밝혔습니다. 박 의원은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도 통일교 관련 금품수수 의혹 수사를 강조하며 구속 필요성을 언급했죠. 국민들 사이에서도 이 사안에 대한 의견이 분분한데요. 과연 이 두 사람이 법적 책임을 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믿을 수 없는 속보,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쿠폰 정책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경제 회복을 위해 마련된 약 십삼조 원 규모의 소비쿠폰은 일 인당 십오만 오십이만 원 지급을 목표로 하지만 국회 처리가 지연되며 차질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이재명 대통령이 추경안 시정연설에서 계획을 밝혔고 칠월 중 지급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으나 여야는 상임위원장 배분과 현금 살포 논란으로 대치 중입니다. 국민의힘은 국가채무 천삼백조 원과 물가 상승 압력을 문제 삼으며 반대하고 있죠. 게다가 지역 예산 삭감 논란까지 더해지며 정책 우선순위에 대한 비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소비 쿠폰 정책이 경제 회복에 효과적일 것이라고 생각하나요? 댓글로 의견 남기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파행으로 끝났다는 충격 소식 들어보셨나요? 유월 이십오일 국회에서 열린 청문회는 자료 제출 문제를 둘러싼 여야 간 갈등으로 결국 산회됐습니다. 국민의힘은 김 후보자가 대출 및 상환 자료와 증여세 납부 내역을 제출하지 않았다며 청문회 재개를 요구했지만 더불어민주당은 이를 거부하며 칠월 사일 이 전 총리 인준 절차를 마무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은 밤 열두 시까지 기다렸으나 자료가 나오지 않자 강하게 반발했고 민주당은 단독으로라도 인준을 강행할 태세입니다. 이 사태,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과연 총리 인준은 순리하게 이루어질까요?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외선차단제 광고, 과연 믿어도 될까요? 한국소비자원이 최근 발표한 조사 결과 시중에 유통 중인 자외선차단제 서른여덟 개 제품 중 여섯 개가 미백, 트러블 케어, 노화 방지 같은 기능성을 과학적 근거 없이 광고해 소비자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제품은 기능성 화장품 심사조차 받지 않았고 한 개 제품은 온라인과 제품 표기 성분명이 달랐습니다. 또한 네 개 제품은 내분비계 교란 우려가 있는 엠비씨 성분을 사용했으나 함량은 국내 기준에 적합했습니다. 소비자원은 해당 사업자들에게 광고 문구 수정과 성분 사용 중단을 권고하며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광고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어? 김민석 총리 후보자 인준이 또 파행이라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인사청문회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지난 유월 이십오일 국회에서 열린 청문회는 자료 미제출과 육억 장롱 현금 발언 논란으로 결국 산회됐습니다. 국민의힘은 추가 검증과 자료 제출을 요구하며 반대 입장을 고수하고 있고, 더불어민주당은 오는 유월 삼십일이나 칠월 초 인준 표결을 강행하겠다는 방침이에요. 여야는 서로 책임을 떠넘기며 팽팽히 맞서고 있는데 민주당의 의석수 백육십칠 석으로도 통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국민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한 상황. 과연 김 후보자 인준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믿을 수 없는 속보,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쿠폰 정책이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경제 회복을 위해 마련된 약 십삼조 원 규모의 소비쿠폰은 일 인당 십오만 오십이만 원 지급을 목표로 하지만 국회 처리가 지연되며 차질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육일 이재명 대통령이 추경안 시정연설에서 계획을 밝혔고 칠월 중 지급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으나 여야는 상임위원장 배분과 현금 살포 논란으로 대치 중입니다. 국민의힘은 국가채무 천삼백조 원과 물가 상승 압력을 문제 삼으며 반대하고 있죠. 게다가 지역 예산 삭감 논란까지 더해지며 정책 우선순위에 대한 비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소비 쿠폰 정책이 경제 회복에 효과적일 것이라고 생각하나요? 댓글로 의견 남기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이재명 대통령과 김용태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간의 뜨거운 논쟁 들어보셨나요? 김 위원장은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육일 이 대통령의 첫 시정연설 전 사전환담에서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지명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이에 이 대통령은 별다른 답변 없이 침묵했지만 대통령실 관계자는 대통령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넘는 걸 생각해달라고 응수했죠. 김 위원장은 이 발언에 당황하며 지지율이 높다고 검증 없는 인사를 해도 되나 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추가로 추경안과 관련해 지방채 발행이 국가 채무에 부담이 된다고 지적하며 경제 문제도 제기했어요. 이 논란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